지금 지나고 있는 길은 픽턴의 다운타운입니다. 워낙 조그만 동네라서 다운타운이라고 말하기도 민망하지만 그래도 시내 중심가입니다. 여기 여러 가지 grocery store가 있고요. 슈퍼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름이면 정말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차가 아주 꽉 막힐 정도인데 그만큼 관광객이 많습니다. 네, 여기 픽튼도 오래된 동네이기 때문에 저렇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오래된 벽돌 건물들이 있는데요. 여기도 한 1700년대 말에 처음 정착이 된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타운을 통과하다 보면 여기 이런저런 음식점들도 있고, 보니까 한국 음식점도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저기 수저라고 써있는데, 네, 아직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검사 가야 할 곳은 맥주 공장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검사를 끝내고 이제 집으로 킹스턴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런 날 놀아야 되는데 일을 하고 있자니 좀 아쉽습니다. 드디어 봄이 오는 것 같은데 봄에는 좀 코로나 바이러스 좀 물러나고 재밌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맥주 공장이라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주 바쁘다네요. 이번 여름에는 정말 훨씬 더 바쁠 것 같다는데 많이 좋아져서 코로나 바이러스도 없어지고 다들 좀 장사도 잘 되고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물론 킹스턴인데, 여기에서 픽턴에서 페리를 타면은 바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배스로 가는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오늘은 여유도 있는 데다가 특별히 할 일도 없기 때문에 페리를 타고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픽턴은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요. 오늘 비록 와이너리나 포도밭, 와이너리를 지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타임랩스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에 도착하였습니다. 정말 운이 좋게 도착하자마자 태우네요. 보통 여름에는 15분마다 줄을 서서 들어가서 괜찮은데 그래도 15분마다 해도 워낙 차가 많기 때문에 그래도 한 30분에서 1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은 잘못했다가는 30분 기다릴 뻔했는데 완전 시간에 딱 맞았네요. 아주 운이 좋습니다. 그러면 밖에 나가서 볼 수 있을 테니 잠깐 나가서 바깥 구경 좀 하겠습니다. 아직도 얼음이 많이 남아있네요. 어제부터 날씨가 매우 따뜻해졌는데 얼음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시나요? 저 위에는 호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산 속에 있는 호수 같다 그래가지고 Lake on the Mountain이란가 그렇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왜냐면은 왼쪽으로 저기 위에서 보면은 왼쪽으로는 호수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이 Lake Ontario가 있기 때문에 정말 산속에 붕 뜬 느낌입니다. 저 건물도 되게 오래됐는데요. 예전에 여기에서 저 위쪽에서 물을 내려가지고 아래쪽에서 이 방앗간처럼 밀을 빠는 방앗간처럼 저거 밀을 빠는 밀이 있었다고 하네요. 여기서 두 번째 밀은 영어 밀이고, 한마디로 방앗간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초대 Prime Minister인 Sir 존 A 맥도날드 집이 여기에서 저 방앗간을 했다네요. 그래서 꽤나 부자였나 봅니다. 네, 어느새 다 도착했습니다. 벌써 한 10분, 지금 몇 분 걸렸죠? 보자, 한 8분 만에 다 도착을 했네요. 그러면은 아직도 얼음이 많이 얼었는데 이제 그래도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 메이플이 얼마나 채취됐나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